나 이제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아? 어?
리호진님 유튜브.
우리 저작권에 대해 한번 얘기해봅시다. 아니, 이제 뭐냐, 이거 플랫폼에서 저작권을 막아가지고 이제 생각보다 노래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 아니, 원래는 이게 트위치나 아프리카나 유튜브 그런 데서 이제 저작권이 어느 정도 형성은 돼 있었거든요. 그 저작권 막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뭐 트위치 같은 경우는 뭐 디즈니 아니면 뭐 이외에 조금 연결돼 있는 게 많았단 말이야, 저작권이. 근데 막 노래 같은 거나 막 반주 직접 만들어서 치거나 그런 거는 엔간해서 안 걸렸어. 그냥 뭐 창작의 자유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풀어줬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지금 법이 좀 바뀌고 나서 법이 바뀐 건지 아니면 아직 시행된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지금 트위치 안에서는 영상 도네나 음성 도네로 막 음악 같은 거 보내잖아요. 막 어떤 뭐 가수분의 음악이 나오는 노래나 아니면 뭐 영상이나 그런 거 보내면은 저작권 싹 다 걸린대요. 그래서 잘하면 계정 삭제가 될 수도 있다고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방송으로 하려는 게 게임이랑 노래랑 그 외에 뭐 썰이나 뭐 그런 거였는데, 이제 노래를 못하면은 난 어떡하죠? <laughs> 어떡하면 좋아? 나 이거 마이크도 어? 노래 하려고 사고, 어? 뭐야 이거 이 마이크도 노래 하려고 샀는데 지금 저작권 터지면은 어? 이거 노래도 못하고 어? 어떡하면 좋아? 나 이제 큰일 났어. 이제 노래도 못하게 생겼어. 유튜브? 유튜브도 지금 뭐 난리던데? 아니 유튜브도 뭐 이제 뭐 내가 노래 부르잖아요? 그 음만 맞아떨어져도 저작권에 걸린다던데? 원래 유튜브는 그 창작자가 만들어낸 MR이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커버한 MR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로 치던 MR 아니면 뭐 피아노만 치는 MR? 그죠? 편곡을 다 하죠. 근데 이런 걸로 원래 이런 것들은 이제 저작권이 안 걸렸단 말이야. 창작자의 MR을 안 건드리고 따로 자기가 이제 뭐 기타나 베이스나 뭐 드럼 해가지고 다 찍어내가지고 그 노래를 커버하는 반주를 만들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저작권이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들은 바에 의하면은 이제는 뭐 그냥 내 노래 음만 해도 그 노래 음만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도 걸린대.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노래하기에는 힘들 수도 있어. 아프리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프리카는 원래 이런 저작권 이슈가 별로 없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뭐 지금 보면은 유튜브에 그렇다고 뭐 커버 영상, 커버 노래 영상 안 올리시는 분이 없지 않아. 다 올리셔, 다. 이런 분들은 저작권을 어떻게 하시는 거지? 아니 계속 이런 저작권에 대해서는 그동안 얘기가 많았었더라고요. 몰랐는데. 근데 보니까 일단 트위치에서는 지금 확실히 막은 것 같아. 본인들의 유통사를 거치지 않는 이상 저작권을 풀지 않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 이게 너무 구시대적이지 않아? <laughs> 아니 뭐 그 음악으로 무슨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버냐고. <laughs> 자기네들 저작권들 어차피 다 수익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뭐 스트리밍 하는 것도 어쨌든 돈 주고 스트리밍 하는 거고, 그 스트리밍 안에서 그런 노래를 틀면은 당연히 그 저작권 갖고 있는 사람한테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알고 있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은 음악입니다, 이제 이 지랄도 못하는 거잖아. 어? 이제 표현의 자유가 없어졌어. 원래 이런 편곡 같은 거 해가지고 좀 더 나은 음악도 나올 수도 있고 원작보다 좀 더 뛰어난 노래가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걸 다 막아놓으면은 이제 답도 없어. 돈 목적으로 노래하는 사람 문제긴 한데 그 저작권자의 노래로. 근데 그런 거 아니고서야 어차피 유튜브도 저작권 걸리면 알아서 수익 막히고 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다 막았어야 했나? 트위치도 좀 그래. 아니, 지금 이거 트위치도 어쨌든 간에 노래 하시는 분들도 지금 앵간해가지고 그냥 반주 틀어서는 못할걸요? 아, 나 이거 큰일 났어. 이제 나 이제 이거 옆에 있는 이거 기타 있잖아요. <laughs> 이거 이제 내가 <laughs> 나 이거 친지 진짜 오래됐거든? 이거 다시 꺼내야 돼. <laughs> 이거 꺼내서 쳐야겠어. 이제 치면서 노래 해야겠어. 어떡하면 좋아. 지금 나 저기 옆에 저쪽에 피아노도 있거든요? <laughs> 피아노도 꺼내야 돼 이거. 어떡하면 좋아? 나 이제 아예 그냥 저 기타랑 저기 피아노랑 <laughs> 두 개 다 연습해가지고 아예 그냥 뮤직 스트리머로 해볼까요, 여러분? <laughs> 이제 뮤직 스트리머로 전향해야겠어. 이거 게임만 해봤자 이제 성공도 못하는데, 어? 노래 그냥 날로 먹으려 했더니 뭐 노래도 안 되겠고 <laughs> 이제 노래도 저작권에 다 걸려가지고 안 되니까 아예 <laughs> 이거 기타랑 피아노랑 같이 이제 배우면서 배우는 스트리머, 같이 성장하는 성장형 스트리머로 한번 시작해야 되지 않나. 어쨌든 간에 이번 저작권 문제는 저한테는 굉장히 타격이 큽니다. 뭐 저를 떠나서 어쨌든 노래 커버 영상 만드시는 분이나 아니면 노래를 주로 하시는 스트리머 분들은 좀 타격이 크신 것 같아. 나도 이제 뭐 편곡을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 아니면은 뭐 저작권이 걸려도 유튜브에 뭐 그냥 수익 없이 구독자 올리기용으로 구독자님들 좀 보시라고 <laughs> 노래 커버 영상 같은 거 찍어서 올리든가. 아휴, 아쉽네요. 저작권이 이렇게 흘러갈 줄은 몰랐어. 이렇게 흘러가면은 나중에는 결국에 파국 아니야. <laughs> 마음이 아프네. 아니면 나도 요리를 해야 되나? 제가 또 요리 좀 하거든요. 재능충이라서 이것저것 다 합니다. 요리도 하고 운동도 좀 하고 노래도 조금 하고 게임도 조금 잘하고 <laughs> 다 조금씩은 합니다. <laughs> 게임은 빼자고요? 아, 무슨 소리세요. 롤 골드 정도면 인정해줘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 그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수요일 목요일만 방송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조금 제가 무리를 해서라도 뭐 주말에 방송을 키든 제가 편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든 트위치에 좀 노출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아마 이제 어느 때나 와도 제가 이제 있으려고 노력을 할 거거든요. 뭐 정 힘든 날에는 빼고 어떻게든 간에 뭐 컨텐츠가 없더라도 일단 방송을 킬 거예요. 그냥 내가 뭘 하든 그냥 일상을 담을 겁니다. 이제 시험 기간 때도 방송 킬 거야. 시험 기간 때는 아예 이거 캠을 이렇게 밑으로 해가지고 내 캠 이거 컴퓨터 공부하는 걸로 필기하는 걸로 방송 킬 테니까 <laughs> 봐주시고요. 홍보, 그죠? 홍보 많이 해야죠. 근데 홍보하려면은 영상을 많이 올려야 돼. 지금 솔직히 나는 약간 재미가 없거든요. 일단 뭐 롤 편집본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롤 편집본이 좀 힘들면은 뭐 다른 게임을 찾든 아니면 계속해서 컨텐츠를 짜야 될 것 같아요. 나 승우 아빠님 하시는 거 보니까 승우 아빠님은 아예 트위치 따로 유튜브 따로 하시더라고. 그래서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는데 유튜브 각을 잡고 방송하긴 하지만 아예 그냥 카메라 구도를 다르게 하셔서 카메라 하나 더 써가지고 하시더라고. 근데 그거는 뭐 나는 힘들 것 같고, 만약에 하게 되면은 노래 영상이나 다시 저작권 다시 알아봐서 노래 영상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그거 검토한 다음에 안 되면은 이제 기타나 <laughs> 피아노 같이 치면서 해야죠. 그러면 오늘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제 뭐 수요일 목요일 뿐만 아니라 시간 나는 대로 켜보겠습니다.